사랑하는 벗이여, 광야의 바람 속에서 우리의 발걸음을 눈동자처럼 지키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이 편지를 띄워. 아침 여섯 시 와디럼으로 향하는 버스를 십 디나르에 타고 출발했어. 차 안엔 아직 졸린 공기가 가득했는데 요르단 사람들의 친절은 그보다 먼저 내게 다가왔지. 한 손엔 바삭하게 튀긴 병아리콩, 다른 손엔 얼굴만한 납작한 빵. 말도 통하지 않지만 그들의 웃음과 나눔은 마음에 말을 걸었어. 그렇게 하루의 첫 끼를 광야를 가는 길 위에서 함께 나눴어. 그 평화롭던 시작이 무색하게 두 시간을 달려 도착한 와디럼 초입, 광야의 거대한 적막이 펼쳐지기 시작할 무렵 문제는 이미 조용히 발밑에서 꿈틀거리고 있었어.
버스가 여기 이제 와디럼 포인트까지 왔는데 제가 묵을 숙소까지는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두 시간 정도 걸어갔어야 되는데 다행히 어, 여기 현지 분이 어, 이드람에 태워다 주셨습니다. 아까 태워준 청년이 반대편 방향으로 가는 거였어요. 그래서 또 다른 택시 타고 다시 캠프로 갑니다. 어, 지금 캠프가 문제가 많은 게 제가 부킹닷컴으로 예약을 했는데 아무런 대답도 없고요. 원래 여기서 다 거기서 알아서 처리해줘야 되거든요. 투어까지. 그런데 아무런 연락이 없습니다.
택시를 타며 두 시간을 물어물어 겨우겨우 숙소 위치를 알아낼 수 있었어. 허나 날 맞아주는 사람도 없었고 매우 화가 나고 지친 상태가 되었어.
예. 엄청 싸우고요. 그리고 어, 가격을 조금 올려치기 했는데 한 이만 원 정도. 처음에 너무 후려치다가 이만 원 더 내기로 했지만 그냥 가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투어 한번 가볼게요.
그렇게 도착한 와디럼 사막의 숙소. 중간에 나를 맞아주었던 작은 꼬마 안내인과는 다르게 숙소 직원은 아주 친절했어. 말수가 많지 않았지만 모래먼지 묻은 얼굴로 건네는 환영은 따뜻했지. 하지만 그 따뜻함만으로 가릴 수 없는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곳은 내가 기대했던 곳과는 꽤 많이 달랐어.
컨디션 유지를 위해 나름 좋은 곳이라 생각하고 팔만 원 정도 되는 숙소를 예약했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 에어컨은 없었고 기본적인 것들이 많이 부족했어. 물, 전기, 화장실도 모든 것이 열악했고 그 열악함은 단지 불편함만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더 지치게 하는 것 같아.
네, 저는 와디럼 사막에 잘 도착했습니다. 오자마자 해프닝이 꽤 많았어요. 어, 원래는 한 이틀 전부터 캠핑하는 데서 저에게 메시지를 줘야 되는데 이곳은 아무 메시지를 주지 않, 않았고, 그래서 제가 오늘 직접 찾아갔는데 역시 좀 사기를 치더라고요. 음, 하지만 나쁜 일은 안 담기, 나쁜 일은 비디오에 안 담으려고 합니다. 어쨌든 잘 도착했고 이곳을 잘 쉬다가 하루 즐겨보려고 합니다. 지금 오전 열 시인데 좀 쉬다가 오후 두 시부터는 사막 투어를 하거든요. 네, 세 시간짜리 투어를 신청했는데 어, 이따가 그것을 해보러 갈게요. 여기는 인터넷도 안 터져요. 그래가지고 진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음, 이따가 좀 쉬다가 투어를 즐겨보겠습니다.
멘탈이 많이 부서졌어. 차라리 도시로 돌아갈까? 와디럼 촬영은 넘어갈까? 하지만 문득 이런 마음이 들어. 광야란 원래 이런 곳이었지. 모세와 백성들이 머물렀던 땅도 결코 편안하지 않았겠지.
지금 거의 네 시간 동안 인터넷도 안 되는 이곳에서 멍 때리고 자고 이러고 있었는데요. 인터넷이 안 되니까 진짜 심심하네요.
그렇게 나는 본격적인 와디럼 사막 투어를 시작했어. 베두인이 몰아주는 붉은 오프로드 트럭에 몸을 실었지. 차는 천천히 그러면서도 땅을 깊게 누르며 달렸어. 타이어 아래로는 햇살에 달궈진 붉은 모래가 작은 불꽃처럼 휘날렸어. 지나던 낙타 한 마리가 고개를 숙여 바닥의 모래를 핥고 있었어. 아무것도 없는 땅에서 무언가를 찾는 그 낙타의 모습은 왠지 나 같았어. 그러다 첫 번째 포인트에 도착했어. 멀리서 보면 그냥 평평한 언덕 같았는데 베두인은 말없이 트럭의 기어를 최대로 올렸고 나는 등받이를 꽉 붙잡았어. 엔진은 최대 비피엠으로 심장을 울리고 트럭은 마치 광야의 짐승처럼 마구잡이로 언덕을 기어 올랐지.
이곳이 이스라엘 백성이 머물렀던 광야라고 단정할 순 없어. 그 여정의 일부였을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해. 에돔과 모압, 미디안과 바란, 그 사이에 와디럼도 있었을 거라고 몇몇 전승은 조심스레 말하고 있어. 이 땅은 분명 그 발걸음 가까이에 있었을 거야. 그래서 나도 믿음으로 이 길을 순례왔어. 확신보다는 신뢰로, 지도보다는 순종으로.
언덕까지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 와, 이 와디럼은 사막지대로 계곡이란 뜻의 와디와 높이란 뜻의 럼이 합쳐져서 와디럼이라고 합니다. 와, 모래 때문에 바닥이 푹푹 꺼지고 어, 모래가 너무 뜨거워요.
모세가 걸었을지도 모를 이 길 위에 내 발을 포개어 보았어. 붉은 모래를 밟을 때마다 이곳이 단지 땅이 아니라 기도가 눌러진 자리, 신음이 스며든 골짜기, 만나가 흩어졌던 새벽이라는 것을 느끼게 돼. 나는 두 번째 코스를 향해 달리고 있어. 이곳은 사람도 없고 그 흔한 나무 한 그루 없이 침묵만이 사방을 채우는 곳이야. 붉은 바위산이 고요히 앉아있고 이따금 협곡 사이로 바람이 흘러들어와. 세미한 바람. 마치 엘리야가 호렙산에서 들었던 그 음성처럼 무섭지 않고 작고 낮은, 그러나 확실한 하나님의 숨결 같은 바람. 모세는 바위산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불기둥을 기다렸을까? 이스라엘 백성은 저 언덕 너머에서 만나를 주워 담았을까? 이 바위들은 누군가의 기다림을 기억하는 바위들 같아. 이 사막은 잃어버린 길 속에서도 하나님이 인도하셨던 여정의 기억들로 가득한 듯해. 광야의 귀를 기울여봐. 여긴 말씀이 되기 직전에 침묵이 온몸으로 느껴지는 땅이야.
저 안에서 물이 내려오면서 저기서 폭포수가 흘러내렸다고 하네요. 예전에. 페트라랑은 또 다른 암석지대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막을 밟은 순간부터 내 마음이 자꾸 낮아졌어. 여기가 정말 그 길인지 확신은 없지만 이상하게도 여기선 확실한 길보다는 믿고 걷는 길이 더 진짜 같아. 모세도 그랬겠지? 앞이 어딘지 몰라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저 걸었을 뿐이니까. 지금 내가 어디쯤에 있는지 몰라도 괜찮아. 주님은 길을 보여주시는 분이 아니라 그분 자신이 길이 되어주시는 분이니까.
네, 끊임없이 모래바람이 부는데요. 굉장히 따갑습니다, 온몸이. 아까 제가 야곱의 형 에서를 어, 이 에돔 족속의 시조로 본다고 했다, 했잖아요. 에돔은 붉다라는 뜻인데 어, 이 붉은 사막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후에 에돔인들은 이스라엘 연합의 사울 왕과도 전쟁을 벌였었고요. 그 뒤를 이은 다윗 왕이 여러 이민족들을 정벌할 때도 에돔 족속은 정벌당하여서 약 만 팔천 명이 죽임을 당하기도 합니다. 현재 와디럼은 어, 베두인 지역이에요. 그래서 어, 베두인들이 이곳에서 양털로 짠 천막을 짓고 살아가고 있는 곳입니다. 이 베두인의 모습에서 구약시대의 이 베두인의 모습에서 구약시대의 관습이 잘 발견되기도 하는데요. 이 베두인들은 손님을 잘 대접하기로 유명합니다. 지금은 완전히 관광지가 되어버렸지만요.
와디럼은 참 황홀하게 생긴 땅인데 그 속에 이렇게 많은 시험과 조각난 마음이 숨어 있을 줄 몰랐어. 낯선 언어, 예기치 못한 사고, 모래보다 더 날카로운 외로움. 이곳은 나를 시험하고 또 나를 비추는 거울 같은 땅이야. 그런데 말이야, 이상하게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마다 작은 힘이 다시 올라와. 묵직한 붉은 바위산을 바라볼 때면 부서졌던 마음 한 조각이 그 단단하고 멋진 바위처럼 다시 형태를 찾아가는 느낌이었어. 바람은 여전히 거칠고 따뜻하게 불어왔어. 나는 그 속에서 조금씩 아주 조용히 마음을 회복하고 있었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이 광야는 묵묵히 나를 다독였어.
와,
많은 곳을 성지순례해왔어. 모든 순간이 명확하지 않지만 하루하루가 쌓여서 어느 날 나도 모르게 하나님과 가까워져 있더라고. 편지를 읽는 그대여, 혹시 지금 너도 어디쯤 걷고 있니? 만약 아직 목적지에 도착하지 않았다면 괜찮아. 우리 서둘지 말자. 하나님은 항상 가장 조용한 걸음으로 우리를 따라오시니까. 지금 이 고요한 사막에서 영상을 보는 너를 위해 작은 기도를 하나 올려. 여러 일이 많은 하루지만 그 하루에 하나님이 계셔서 참 좋은 날이야. 모래는 붉고 바위는 묵직하다. 햇살은 천천히 모래 위에 눕는다. 바람은 아무 말 없이 모든 것을 지나가고 나는 그 자리에 멈춰 한참을 바라본다. 하늘은 너무 커서 내 생각이 조용해지고 땅은 너무 넓어서 내 마음이 작아진다. 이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이 참 아름다우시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분의 손길이 느껴지는 땅. 여기는 그냥 있기만 해도 충분한 곳이다. 온몸이 햇살에 익어갈 때쯤 베두인 천막 아래 작은 그늘이 나를 불렀어. 바닥에 내려앉자 그들이 따뜻한 차이 한 잔을 나에게 건넸지. 손에 감긴 작은 종이컵은 놀랍도록 부드럽고 조용했어. 달고 뜨겁고 무언가 오래 우려낸 맛. 마시는 그 한 모금 속엔 아무 말 없이 주어지는 친절과 묵묵히 흘러온 여정의 위로가 담겨 있었어.
하, 배터리가 다 닳아서 중간에 카메라 영상이 끊겼는데요. 이렇게 사막 투어를 잘 마쳤습니다. 어제 페트라에서 너무 많이 걸어서 그런지 아직 다리에 피로가 많이 쌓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푹 쉬고 이따 저녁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It's in the air. You feel that? It's bringing back images.
해가 저물고 있어. 불타오르던 와디럼 하늘이 조금씩 빛을 거두고 이젠 푸르스름한 어둠이 사막을 덮고 있지. 햇살에 달궈졌던 바위는 차가운 침묵으로 식어가고 모래는 하루를 마치며 바람의 손길에 몸을 맡기고 있지. 온종일 흔들리던 마음이 어둠 속에서 조용히 정리가 되고 오늘 있었던 일들이 기도처럼 되뇌어져. 이 하루가 끝날 무렵 나는 광야의 품에서 작고 연약한 나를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맡길 수 있을 것 같아. 낮 동안의 장면들을 조심스레 편집하며 그냥 이곳에서 밤을 보냈어. 광야의 한복판 조용한 전등불빛 아래 하루를 되감듯 바라보는 시간. 그저 가만히 있어도 그냥 이곳에 있어도 주님의 은혜는 늘 그 자리에 계시는 것 같아.
음식이 이십 드람이거든요. 그래서 음, 전체적으로 좀 비싼 느낌이긴 해요. 근데 한번 체험하는 거니까 눈 딱 감고 먹겠습니다. 감자 그리고 토마토 통째로 다 구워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그릇에 담아가지고 한 번 더 조린 것 같습니다. 겉에가 다 타긴 했어요. 그래서 겉에는 구운 토마토가 진짜 맛있는 것 같습니다.
겉에가 다 거의 다 타가지고 다 벗겨 먹어야, 먹여야 되겠네요. 그래서 음. 밥을 먹고 숙소 앞에 왔는데요. 제 인생에서 가장 별이 빛났던 곳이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그리고 두 번째가 조지아였거든요. 카즈베기. 근데 거기보다 훨씬 더 많은 별들이, 진짜 별자리들이 뚜렷하게 보일 정도로 많은 별들이 하늘에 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신기해요. 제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별들을 보는 것 같아요. 이걸 담지 못하는 게 아쉽네요. 이제 여기서 자고 내일 아침에 조식을 먹고 어, 새로운 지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와디럼 사막을 지나 택시를 타고 또 하나의 성경도시 아카바를 통해 다시 암만으로 돌아가고 있어.
네, 지금은 저는 아카바에서 암만으로 넘어가기 위해 버스 정류장에 있습니다. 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어, 여기 투어사가 저한테 좀 가격을 높게 많이 후려쳤거든요. 그리고 그 어제 만났던 그 꼬맹이가, 열아홉 살 꼬맹이가 저한테 갑자기 스트레칭을 해달라면서 약간 성희롱 같은 느낌의 어, 조금 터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경찰에 신고한다고 그 친구한테 이제 얘기를 하니까 그 친구가 무릎 꿇고 빌면서 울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투어 비용을 돌려받았고, 어, 그래도 저 말고 다른 피해자가 나오면 안 되니까 어, 아까 그 택시기사님이 도와줘서 경찰이랑 연락을 해서 어, 아마 경찰이랑 문제가 해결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잘 여행을 했고요. 이제는 잘 조심히 돌아가서 어, 암만에 돌아가서 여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ir. Abi, thank you.
You're welcome.
Yeah. 아저씨가 미안하다고 물이랑 석류 주스도 사주고 가셨어요. 와디럼에 오는 여행자들이 이런 고통을 겪으면 안 된다면서 자기가 정말 미안하다고 이거는 확실하게 처리하겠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가장 유명한 케밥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네, 이곳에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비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비싸요. Can I get lamb chop two? And then can you recommend
Lamb pieces is good.
this good? Lamb piece.
Yes.
Okay, lamb piece more.
Drink what you like?
Drink just ayran.
Ayran, yes.
Yeah, ayran. 여기는 삼 층짜리 식당이에요. 그래서 이 암만에서 가장 유명한 레스토랑 중에 하나고요. 오늘은 양고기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백오십 그램에 육, 육 디람 정도 합니다. 오랜만에 아이란 마시네요. 사실 한국인 입맛에 잘 안 맞거든요. 계속 먹다 보니까 이제는 맛있게 느껴지네요. 소스를 주시네. 뭔지 모르겠네요. 음, 어, 고추 소스. 양 냄새 하나도 없고 아주 부드럽고 맛있네요. 오일 피클 되게 맛있어요. 제가 먹어본 양고기 중에 일 등인 것 같습니다.
파슬리 같은 거 항상 나오는데 맛있어요. 이렇게 양고기도 먹어보겠습니다. 쫄깃쫄깃. 튀르키예 때부터 계속 케밥을 먹었었잖아요. 사실 처음에는 입맛에 안 맞았거든요. 근데 진짜 점점 익숙해지는지 굉장히 맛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으로 배를 채우며 이 편지를 마치려고 해. 광야에서 하루는 고단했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나와 함께 걸어주셨어. 주 예수님의 은혜가 너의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하나님의 평강이 네 걸음마다 조용히 머물기를 기도해. 암만에서 너를 생각하며 고니가.